이천이십오 년 지금 우리가 서로 갈라져 싸우는 모습을 본다면 누군가 너무나 비통하게 눈물 흘릴 것 같다. 그의 이름 오영선. 천구백이십 년 일본군이 연해주 블라디보스토크 신한촌을 기습하여 수많은 한인들이 학살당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연해주의 독립운동을 정리하고 이동휘와 함께 임시정부가 있던 상해로 향했다. 그곳에서 그는 임시정부 경기도 의원 그리고 국무원 비서장으로 임명되어 국무총리 이동휘를 보좌했다. 그런데 임시정부 안에서는 개조파와 창조파의 갈등이 깊어지고 있었다. 같은 목표를 가진 이들이 노선의 차이로 서로를 의심하고 미워하기 시작했다. 그 모습을 본 오영선은 우리가 한 뜻으로 싸워야 하는데 서로를 의심하고 비방하고 나뉘는구나 라고 말하며 눈물을 흘렀다고 한다. 그는 통일된 독립운동을 위해 천구백이십이 년 독립신문에 신년의 신각오라는 글을 기고했다. 우리는 독립운동가라는 이름 앞에서는 모두 동지다. 우리의 큰 병은 의심이다. 비방과 질시, 시기의 대부분은 선의 속에서 고쳐질 수 있다. 그의 글에는 분열된 독립운동계를 하나로 묶고자 하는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었다. 그는 임시정부의 개혁과 대동단결 그리고 임시정부 중심의 독립운동을 이끌어냈다. 천구백삼십구 년 삼월 상해에서 병마와 싸우던 그는 끝내 조국의 독립을 보지 못한 채 순국했다. 하지만 그의 뜻은 남았다. 그의 마음은 지금도 살아있다. 분열이 아닌 단결로, 의심이 아닌 신뢰로 우리 모두 다시 하나 되어야 한다. 그 이름 오영선. 우리가 오늘 다시 불러야 할 이름이다.